가슴 속에 아픔을 품고 살아온 수십 년 세월, 그 기다림 끝에 제주 4.3이 어둠에서 빛으로 나왔습니다. 제66주년 제주 4.3 희생자 추념식이 4월 3일 제주시 봉계동 4.3평화공원에서 열렸습니다. 올해 추념식은 제주 4.3이 66년 만에 국가추념일로 지정되면서 처음으로 열리는 행사입니다. 60년 동안 정말 어리가 오늘 정말 확 풀리는 그런그좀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저 뿐이 아니라 전족들이 다 똑같은 마음으로 마음속에서는 등실 등실 춤이 나오고 있을 것입니다. 억울한 제주도민들이 이유도 모른 채 희생당한 아픔 잊지 말아야 할 우리의 역사입니다. 제주 사산 평화 기념관에서 열린. 사산 목파나 특별 초청 전시에는 이런 아픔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날의 숨막히는 순간이 거친 나무의 결로 살아나면서 현대를 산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오늘 박경훈 씨가 예전에 치열하게 싸웠던 그런 흔적들을 갖고 지금 전시를 하고 있는데 어, 이 전시를 포함한 모든 이 제주 지역민들의 노력들이 소민들의 아픔들을 아마내고 벚꽃이 피어나듯이 팍 하고 터지는 그런 기쁨이었으면 좋겠습니다. 4월 3일 오후 제주시청 앞 광장에서는 역사 맞이 거리굿이 열렸습니다. 사삼은 학살과 희생이란 무거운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날 거리구슬 학살과 희생의 슬픔을 넘어 현대를 사는 우리들이 사삼에서 어떤 가치를 배울 수 있을까 찾아보자는 의미로 마련됐습니다. 이거리구에서는 다양한 연출이 오히려 가능하고 다양한 공연들이 가능하죠. 그래서 대중들도 쉽게 좀 참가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 계속 그런 게 고민 중이고요. 이거리구을 통해서는 이 사삼의 어떤 진실, 어, 전개 과정 이런 거 사실 낱낱하게 보여드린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앞으로 미래지향적인 이 평화 코드, 평화 이미지 그리고 사삼에서 배울 수 있는 우리 제주도민의 어떤 자존감 어, 그런 것들을 가지고 함께 그 정서적인 공유를 하는 게 취지죠. 거래구세는 예술 퍼포먼스와 함께 다양한 볼거리가 마련됐습니다. 고구마, 사삼 당시 피난민들이 먹었던 음식들은 겉보기에는 투박해 보이지만 애잔한 슬픔이 느껴집니다. 제주 사삼의 상징인 고 진아영 할머님도 추억합니다. 진아영 할머님은 사삼 당시 얼굴에 총상을 입어 평생 동안 무명천으로 아래턱을 가리며 살아왔습니다. 물한 모금 마시는 모습도 남들에게 보여주지 않으며 홀로 고통 속에 살아온 그녀는 2004년 세상을 떠났습니다. 사삼의 아픔을 온몸에 안고 살아오신 김할머니를 편지와 노래로 기억합니다. 사삼 현장을 담은 사진 전시회는 아픈 역사를 알고 싶은 남녀노소 모두에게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4월 3일날 기념해서 네. 참가해 보려고 학생들 데리고 수학여행이니까 네. 우리 민족의 역사를 우리가 모르면 어떡하오. 네. 그리고 은폐된 역사랑은 일부러 정신 차리지 않으면 모르게 말이요 역사를 잃지 않아야 우리가 용서도 하지요 잊어버리면 용서할 거리도 없어. 그래서 학생들한테 저절로라도 깨우치게 하려고 그4상 그 기념으로 왔더니, 나라에서 마침 참 추념날 일로 정했다 그래서 정말 다행이다 싶어요. 계속 화해를 우리가 노력하지 않으면 또 우리 동족국 상잔하게 됩니다. インナ라日本에서ササを記憶하고多くの分들이찾아왔습まあハルナさんの会は本土とそれから日本の本土とね沖縄ああみんなで参加してえ2008年の60年の大会の時から毎年参加していますけど私は沖縄の代表ででハルナさんの会の代表もしておりますでミュージシャンで。 沖縄の戦争のことを歌にして今までずっと活動してきたのでここに来た2009年の年に「ドルハルバン」の歌を作ってみんなで歌ってこういう四三事件が地図であったんだということを日本の友人たちや沖縄の子どもたちにも。 소유 관계です. 평화 교류를 있습니다 이분들이 그 노래를 만들었어요 춤모가를 한라산이라는 그 곡을 이제 불러드리기 위해서 여기 나왔습니다. 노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한라산 부탁드리겠습니다. 시간은 지났지만 기억은 이어집니다. 기억을 간직한 사람들이 하나 둘 모이면서 사삼은 잊혀진 역사가 아닌 살아나는 역사가 됐습니다. 어둠 속에 묻혀 말없이 가슴으로 울었던 시절도 있었지만 이제 사삼은 아프지만 기억해야 한 우리의 역사로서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66년간 기다린 끝에 제주 사삼은 어둠에서 빛으로 나왔습니다.